밝은 데 가서 순애방에 가야지. 순애방. 아, 순애 보여줄게. 짠! <laughs> 아, 드라마 갤러리 알아요. 드라마 갤러리 한번 봤어요. 공부 열심히 하세요, 여러분. 저 예전에 어른들이 왜 이렇게 공부 열심히 하라고 하는지 잘 몰랐는데 <laughs> 지나고 나면 깨달아요. 손목은 괜찮은데 여러분들 너무 정신없을까봐 힘을 주고 있는데 좀 덜 흔들리라고. 나중에는 셀카봉에 끼워볼까? 셀카봉을 하면 좀 덜 흔들릴 수도 있어. 아니, 내 뒤에 귀신 없어요. <laughs> 뒤에 거울이지롱. 촬영 중에 재밌었던 에피소드요? 저 근데 저희 촬영 현장 진짜 너무 좋아서 아까 감독님도 이렇게 잠깐 나왔잖아요. 감독님이 정말 정말 너무 좋으시고 그 또 촬영 감독님도 너무 좋으시고 조명 감독님, 음향 감독 다 너무 좋으셔서 분위기가 굉장히 좋아서 뭐 다른 에피소드라고 할 게 없을 정도로 매일매일 되게 웃으면서 촬영을 정말 잘하고 있어요. 강셰프랑 할 때는 사실 제가 웃음 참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<laughs> 웃음 참는 게 일이에요. <laughs> 응? 봉선이 연기할 때 둘 다 좋아요. 저 봉선이도 좋고 순애도 너무 조-, 좋아요. 근데 요즘에는 아, 자꾸 촬영할 때 순애가 자꾸 튀어나오려고 해서 감독님이 굉장히 많이 눌러주고 있어요. <laughs> 사랑해요, 나도. 우후후후.